안녕하십니까, 윤과장입니다. 예, 오늘도 지수가 오전에는 좀 하락을 하는가 싶더니 어, 결국엔 반등을 해서 이 포인트 상승한 이천삼백육십구로 마감을 했습니다. 이게 일봉으로 보더라도 요게 다시금 그 전고점을 향해서 이천사백오십팔을 향해서 다시 상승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기대감을 주고요. 이 코스닥 보시면은 오늘 더 코스닥은 영 점 육 퍼센트나 올랐는데요. 코스닥은 좀 더 한 발 앞서서 가서 지금 전고점을 향해서 지금 거의 임박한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하루 이틀만 더 오르면 코스닥은 팔백육십삼 선에 다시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요런 와중에도 오늘 물론 확진자가 오늘 조금 더 증가하긴 했지만 그래도 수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삼백 명 조금 넘는 수준이었죠. 그래서 지금 오늘 투자자 동향 보더라도 외국인, 외국인 매수세 계속 들어오고 코스피에, 그래서 조금 그래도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계속 오르는 게 참 진짜 유동성의 힘이 무섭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환율 보시더라도 지금 계속 뭐 안정적으로 천백팔십오, 거기에서 팔십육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관심 종목 보시면은 오늘 그 뭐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 어제 삼 대장, 삼 대장이 모두 올랐다고 싹쓸이라고 좋아했더니만 바로 우리 에이치엠엠 바로 하락해줬습니다. 이 포인트, 이 퍼센트, 이 퍼센트 하락을 했고 에스케이도 하락을 했고요. 송원산업만 외롭게 기대도 안 했던 송원이가 계속 조금씩 올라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대로 계속 좀 올라줬으면 하는데 뭐 페이크인지 한번 지켜봐야죠. 이러다가 항상 뒤통수를 치던 게 우리 송원이었기 때문에 끝까지 긴장하지 말고 볼 텐데, 이 외국인이 계속 조금씩 사고 뭐 기관도 오늘 좀 샀고 해서 조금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이 퍼센트 이상 올라줘서 어, 저 이제 플러스 전환돼서 좀 기분이 좋고요. 이제 유일한 플러스 종목이 됐습니다. 그리고 오늘 단연 제가 매수한 거 엑세스바이오 오늘 매수했습니다. 오늘 급등 나오면 사실은 바로 팔 생각으로 매수를 했는데 <laughs> 뭐 상승이 나오기는커녕 하락이 나와가지고 일단은 뭐 물렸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제 친구랑 같이 계속 가져가기로 했습니다. 언제까지? 그냥 수익 날 때까지. 예, 수익 날 때까지인데 수익 나면 내일 급등하면 바로 팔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오늘 요 엑세스바이오 이슈도 잠깐 짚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뭐 엑세스바이오 형제와 같은 우리들 제약도 하락을 했고요. 엑세스바이오가 혹시, 혹시나 희망회로를 돌려보면 이 씨젠으로 따지면 이 삼월 달에 삼월 달에 이렇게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좀 조정을 받았었는데요. 보시면 팔만 원대까지, 십사만 원에서 팔만 원까지 꽤 큰 조정을 받았죠. 좀 이 단계가 아닐까 하는 좀 기대감에 좀 매수를 해봤습니다. 보시면은 이때는 아마 주주들이 죽을 맛이었겠죠. 계속 조정을 받으니까 죽을 맛이었을 겁니다. 손절도 많이 하고. 그런데 지나고 보면은 삼십만 원 이상 올랐었죠. 그래서 물론 이렇게 안 되고 이대로 고꾸라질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재료들이 남아 있어서 한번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오늘 뭐 우량주는 잠깐 보시면은 딱 엘지화학 눈에 띄죠. 엘지화학 참 대단한 종목 같습니다. 지금 진짜 백만 원을 향해 가려고 하는지 조금 조정을 받는가 싶더니 다시 오늘 육 퍼센트 올라줬고요. 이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시총 상위 종목 다 매수했었습니다. 열 개. 그랬다가 지금 일곱 개는 수익이 나서 매수, 매도를 했고요. 지금 세 개 남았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이 계좌가 원래 시총 상위 열 개 있었던 계좌입니다. 기억하시나요? 일곱 개는 다 익절했고요. 지금 세 종목 남았는데요. 요거 하나 또 익절할 수 있고 마음만 먹으면. 지금 생각하면은 우량주는 익절하는 게 아니었습니다. 그냥 가지고 있었으면 다 지금 수익이 엄청 클 텐데 아쉽게도 쬐끔쬐끔씩 먹으면서 매도를 했었습니다. 일변 실현손익 보시면은 어, 요 칠백만 원은 뭐 엑세스바이오였으니까 뭐 빼더라도 나머지 보시면 뭐 십이만 원, 십구만 원, 팔천 원 뭐 이런 식으로 적은 금액, 적은 금액 먹으면서 이렇게 지금 매도한 게 다 보이시죠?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좀 카카오게임즈 청약도 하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우량주는 다시 한번 매수해 보겠습니다. 뭐 에이치엠엠하고 은선물 계좌는 뭐 변화 없고요. 그냥 오늘 손실이 조금 더 커졌고 계속 기다려야 되고, 요쪽 계좌에다가 액바, 액바 좀 샀습니다. 이천만 원 추가 매수했고요. 요거는 일단은 뭐 사자마자 마이너스인데 좀 재료가 남아있어서 가져가려고 하고요. 재료나 뭐 소문 같은 거 공유 드리면은 먼저 첫 번째로 뭐 빌 게이츠가 투자했다 뭐 요런 얘기도 있는데요. 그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전자공시 시스템 보시면은 전환사채 발행 결정이 하나 또 올라온 게 있습니다. 그 내용 보시면은 여기 발행 대상자 명에 누가 나오냐면 글로벌 헬스 인베스트먼트 펀드가 나옵니다. 예, 요 이름을 기억을 해두시면은 이 글로벌 헬스 인베스트먼트 펀드가 어떤 데냐, 요거는 그 홈페이지인데요. 이 글로벌 인베스트먼트 펀드에서 팔백만 달러를 엑세스바이오에 이제 투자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이천십육 년에 요런 내용이 나오는데요. 그 전환사채 공시도 보시면 금액이랑 뭐 연도 이런 게 똑같습니다. 근데 이 글로벌 헬스 인베스트먼트 펀드가 어떤 데냐라고 하면은 이게 바로 빌 게이츠 재단, 재단이 빌 게이츠 재단이 이제 그 펀딩을 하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빌 게이츠가 뭐 투자했다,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. 요거 외에도 또 뭐 연구 지원한다고 뭐 사십 몇억 뭐 그 지원한 게 또 기사로 나오는 게 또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최근에 또 전환사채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그 이거는 진짜 공시가 나온 팩트로 이제 확인을 해서 알려드립니다. 그래서 만에 하나 희망회로를 <laughs> 돌려보면 전환사채가 이제 구월 말에 이제 그 이제 행사가 되는데 전환가액이 오천 원대입니다. 그래서 빌 게이츠가 좋은 일을 하다 보니까 정말 수익이 많이 날 것 같은데요. 빌 게이츠가 사실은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이게 사실은 좋은 일 한다고, 정말 질병 퇴치한다고 재단을 만들어서 지금 여러 군데를 지원하고 있는데, 그때 에스케이 뭐 바이오로직스도 그렇고요. 그, 그때 좀 게이츠 형이 굳이 바로 시장에 매도하지 않고 그냥 좀 보유를 하셨으면 어떤가. 그래서 같이 저도 주주가 되고 빌 게이츠랑 같이 엑세스바이오 주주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기는 한데요. 일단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어쨌든 빌 게이츠가 실제 어쨌든 관여는 돼 있다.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건 이거죠. 바로 에프디에이가 그 홈, 홈키트라고 하죠. 홈 테스트를 바로 승인을 하냐, 엑세스바이오에 대해서. 예, 그 이슈가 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요런 기사도 있었는데요. 유에스에이 투데이에 나온 정말 이제 임박했다. 그러고 뭐 다른 기사도 찾아보면 뭐 구월 중에, 구월 중에 정리가 될 거다라는 얘기들이 있고요. 이제 그런 것 때문에 투자자들이 이제 계속 조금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어떻게 될진 저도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 지금 현재 매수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승인받길 기다리고 있고요. 희망회로를 돌리면 우리 여기도 뭐 엑세스바이오 또 얘기 나오죠. 하, 엑세스바이오가 계속 정말 언급이 많이 됩니다. 언급이 많이 되고, 여기에 나오는 인트리보, 인트리보 그 이제 그 회사에 가봐도 열심히 그 유통업체에서 열심히 지금 홍보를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우리 뉴저지에 있는 그 엑세스바이오가 홈키트로 승인이 되면 좀 크게 한번 주가가 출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인, 인트리보 홈페이지에 가보시면은 요렇게 우리 그 항체 진단, 이 이제 바로 승인, 바로 이제 진단이 가능한 우리 에프디에이, 이유에이 승인을 받은 우리 항체 진단 키트를 열심히 인트리보 홈페이지에서 이제 여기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래서 뭐 저는 지금 뭐 매수자 입장에서 말씀드렸고요. 뭐 그래서 엑세스바이오 모두 매시, 매수하시라 뭐 이런 거 아니고, 이미 시총이 일조 가까이 됐기 때문에 제가 뭐 매수하라고 해서 구독자 한두 분 사신다고 해서 뭐 저한테 크게 뭐 이득도 없고요. 저는 매수자 입장에서 그냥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. 올랐으면 좋겠다. 홈키트 됐으면 좋겠다. 그리고 좀 더 기다려보겠다 라는 거고, 솔직히 말씀드리면 만약에 내일 급등이 나온다, 급등이 만약에 운 좋게 내일 나온다고 하면 바로 매도할 수도 있습니다. 그건 이제 뭐 내일 상황에 <laughs> 맞춰서 할 거고요. 자꾸 제 친구, 친구 얘기하는데, 친구는 그때 말씀드린 대로 삼분의 일은 팔았고 나머지는 가져간다고 합니다. 뭐 홈키트 요거 재료가 소멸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가져가려고 하고, 다만 이제 하나 이제 오늘 좀 얘기하면서 서로 이제 공감한 거는 구월 말 전환사채 그 전에는 조금 그 주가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조금 물량을 조정해야 되지 않을까 정도, 그 정도 얘기는 했습니다. 근데 아직은 한 달 정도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요 홈키트 승인 상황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은 매매한 게 엑세스바이오밖에 없다 보니까 좀 엑세스바이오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. 내일부터는 좀 이제 다른 종목 얘기도 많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